소무의도는 인천광역시 중구 무의동에 있는 섬으로 면적 1.2km2, 해안선 길이 2.5km, 산 높이 243.6m인 작은 섬입니다. 소무의도에는 59가구 92명이 살고 있는데요. 이름의 유래를 보면 옛날에 선녀가 내려와서 춤을 추었다 하여 무의도라 불렸다고 전하는데요. 그 가운데 큰 섬은 대무의도, 작은 섬은 소무의도라고 부릅니다. 섬의 형태가 마치 장수가 관복을 입고 춤추는 모양이라는 데에서 지명이 유래했다는 설도 있는데요. 조선 중기에는 무의도로 표기되기도 했습니다. 소무의도는 자기의 고유한 이름을 갖지 못하고 대무의도에 속한 섬으로 섬이 작아서 소무의도라고 불리웠지요. 대무의도가 조선 말기까지 소를 키우던 목장이었던 데 반해 소무의도의 역사는 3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소무의도는 300여 년 전 박동기 씨가 딸 3명과 정착한 섬으로 실제 대무의도보다 먼저 사람이 살았던 곳이라 합니다. 그가 기계 유씨 청년을 대릴서위로 들이면서 유씨 집성촌이 형성되었는데요. 산 서편에는 아직까지 시조묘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소무의도 소속인 인천 중구청에서 2012년까지 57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소무의도 바다 사이에 인도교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다리가 대무의도에서 소무의도로 건너가는 인도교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실 때는 꼭 새우깡을 준비하세요. 사람이 가까이 다가가도 도망가지 않는 소무의도 갈매기들을 이 다리 위에서 만나기 좋은 곳이니까요. 조선 말에 간행된 조선 지지자료에는 소무의도의 원래 명칭이 용유리의 일부분으로 때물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1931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대무의도와 소무의도를 합쳐 무의리라 하였으며 1914년 부천군에 속했다가 1973년 옹진군에 편입되었고 1989년 인천광역시 중구에 편입되었지요. 소무의도에는 동쪽과 서쪽에 두 개의 마을이 있는데요. 다리가 놓이고 섬 주변을 휘돌아 나오는 무의바다누리길이 열리면서 조용하던 마을에 요즘은 한 해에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녀간다고 합니다. 다리는 대무의도의 북쪽 광명선착장과 소무의도 남방파제 끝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다리를 건너면 소무의도 포구 정면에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높이가 있는 만큼 계단이 지그재그식으로 된 가파른 나무 계단인데요. 약 20분 정도 가다 보면 산 정상에 정자가 있습니다.
무의바다 누리길은 마을 당제를 지내던 부척개미, 몽여해변, 박정희 전 대통령의 가족 휴양지였다는 명사의 해변 등 이른바 누리 팔경을 꼼꼼하게 둘러볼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는데요. 누리길을 다 돌아보는데 1시간 남짓이면 충분합니다. 천천히 걸어도 2시간이면 넉넉할 만큼 평탄한 누리길은 걷는 내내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다리에서 왼쪽으로 나오면 입구에 백송이라는 나무가 있는데요. 이어 해안길이 이어집니다. 오른쪽 바위를 깎아내 길을 만들었습니다. 누리길을 넘어가는 고개가 모해재라는 이름이 붙은 것은 동쪽 마을에 사는 어머니를 서쪽 마을에 사는 아들이 지극정성으로 문안을 드리기 위해 고개를 넘어 다녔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모해재를 넘지 않고 광명선착장과 다리 아래 굴껍질로 하얗게 덮인 해안을 카메라로 담았습니다. 소무의도는 한때 새우잡이로 이름을 날린 적이 있었고 6.25 전쟁 시에 인천 상륙작전 당시 군 병참기지로 사용될 정도로 전략적인 섬이었습니다. 소무의도 근해에는 영령만 기다리는 전함들이 닻을 내리고 있었지요. 수협 출장소까지 있었고 새우잡이는 물론 새우를 잡아 먹으려고 쫓아온 조기를 비롯한 각종 물고기들도 같이 잡혔는데요. 이름을 날리던 시절에는 1000여 명이 이 작은 섬에 들끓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조기어장이 쇠퇴하기 전인 60년대 말까지 이 섬에는 중형배들이 7에서 8척가량 있었는데요. 5월에서 6월에 조기를 잡는 철이면 배를 타는 어부들만 100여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1973년 인구는 70가구 337명, 분교생이 65명이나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수협이 있었을 정도로 어족자원의 보고인 섬이었는데요. 이 섬에서 독립자금을 몰래 지원받은 백범 김구 선생이 해방 후 이 섬을 다녀갔을 정도였고, 이승만 전 대통령이 근해에서 바다 낚시를 했고, 박정희 전 대통령도 60년대 중반 휴양하기 위해 섬을 찾았다고 합니다. 소무의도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중학교 시절 1960년대 중반 아버지를 따라 피서를 왔다가 비키니를 입고 찍은 사진이 유명합니다. 장마 막바지 말인 8월 6일 촬영한 영상인데요. 장마비가 오전 내내 내렸지만 소무의도에 도착하니 오후가 될수록 하늘이 그림처럼 맑아집니다. 정말 장마인가 싶을 만큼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주는 섬 소무의도를 이 여름 여러분께 여름 휴가지로 추천드립니다. 영상 다 보신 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